왕 다음으로 최고의 권력을 구가했지만 여전히 그것을 준 사람은 파라오, 이집트의 왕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좋은 결과를 맺어가는 한 모습 가운데 결론을 내리게 됨으로써 성도의 삶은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오늘 나타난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바라보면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은혜로운 말씀을 주시고 결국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제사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아론의 반차를 쫓아 나아가는 일련의 대제사장으로서 다시 한번 지성소까지 갈 수 있는 놀라운 축복들, 매번의 매월의 삶에서는 성소에서 움직이고 하나님께 제사하는 삶을 드렸다면 한 번 정도는 대제사장으로서 지성소까지 가게 되고 일련의 모든 과정에 지은 죄를 한 번에 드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아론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의 사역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평강의 왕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매번이 아니라 단번에 모든 문제를 해결해 버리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인간으로서 남에게 대속을 해주고 남에게 죄를 용서해 준다고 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온전한 것은 죄가 없는 한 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그의 보혈로 죄를 씻어줌으로써 지성소에 가고 그동안에 막혔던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는 모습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해 볼까요? 그것을 구약적인 걸 바라보면 구약적인 개념에서 제사 드리는 지성소의 매일의 삶에 반복되는 삶이 진행된다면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휘장이 갈라지는 역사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면서 저절로 휘장이 갈라졌는데 그 저절로 갈라졌을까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찢으셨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성소까지 단번에 갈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 가려진 얼굴이라 모세 얼굴에 가려진 수건 같은 것이 있었었는데 이런 것이 다 제거되고 숨겨진 그 지성소의 광채와 아름다움이 오픈되는 상태, 계시되는 상태, 우리는 그걸 지성소로 단번에 갈 수 있고, 그래서 어떤 인간도 그 사이에서 중개 역할을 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구약에까지는 제사장이란 한 중개자가 나타나서, 중매자가 나타나서 하나님께로 인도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